애증 한 올 깁는 밤, 이근모. 당신은 창, 나는 방패, 모와 순이 한몸 되어 이 밤 다정히 사랑을 나눕니다. 당신과 나, 창과 방패를 든 채 사랑이 갈증 날 때마다 이유 없이 찔러야 했고 이유 없이 방어해야 했습니다. 날카로운 고백이 원고지를 가득 메울 때 억장에서는 핏물든 꽃이 황홀하게 피고 적막의 어둠 속에서 정지된 허공이 창을 붙잡고 방패를 감쌀 땐 우리는 그만 또 한 번의 애증을 불태워야 했습니다. 나는 창으로, 당신은 방패로 가슴과 가슴에서 뜯겨나간 솔기 한 올을 꿰매이기에도 힘겨워 결국엔 너와 나, 사랑이란 미명 속에 갇혔습니다. 무기여 잘 있거라. 우리 하나 되어 빨갛게 피고 있는 꽃 원고지에 둘둘 말아 애증 한 올 깊습니다. 중천에 뜬 달 그림자 속에서.